<laughs> 게임하는 게.
에? 누구요?
나불 나불님 바로 잡혔네.
나불님.
그분이 어딘데?
적태로 아까 근데 막
전판에 만났어.
아, 그래.
테이저 쓰고 막 지랄도 아니고 그냥 아주 그냥
연막에서 점프하면서 나와가지고 테이저 써서 죽이고 막.
샷건 쓰질 않나.
어이구야. 십육 케이, 십칠 케이.
어, 나쁘지 않다. 해보자.
근데 우리 팀 너무 무서운데 이거? 랭크가 보면 우리 팀 거의 이십만 퍼센트 아델리오스 boosting이야 지금. <laughs>
아, 영상각 뽑았다.
음.
핵델리오스.
신기로 잘할 자신 있어? 근데 디바이스님 있어가지고 신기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스모커 던져줄게.
아니야.
할 거면.
근데 페이도 너가 여기가 편하잖아, 신기로가.
그치?
어. 아, 꽂기만 꽂기만
와, 요즘 모르겠네. 요즘은 씨티가 먼저인가요?
거의 그렇지 않나?
상관없긴 해.
저, 저도 군대 갔다 와서 잘 모릅니다.
아누비스.
아, 늘, 늘 T가 힘들어서 T만 먼저 해가지고.
아,
아, 맨날 시작할 때마다 나가.
어, 이게 이게 삼백 점 주는데? 어. 오케이.
아, 들어온 거 잡았어.
오케이, 확인. 하나, 하나 여기 난간 있고 여기 밤다운 소리.
핏 나간지 모르겠, 아니, 팔라스 나간지 모르겠어.
너 죽지 마. 절대 죽지 마.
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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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 아니구나.
T램프.
핏,
하나 더 있고.
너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
한참만 봐줘요, 퍼플님이.
응. 아, 있다. 램프.
Two mid.
카메라 T램프.
무슨
라, 라스트 램프, 라스트 램프, 라스트 램프.
Connect. Nice.
한 대,
언더에 저
핏 사운드.
아, 씨발.
개잘 쏜다.
어이가 없네.
벤치로 왔다.
봤다.
아씨.
아,
헤이,
아, <laughs> 진짜.
에이.
헤이.
에이, 정말. 아니, 막 머리 막 까지 않았나요?
헤이.
방금?
몇, 몇, 몇 번을 쏘는 거야?
에이.
내가, 내가 세 방은 이해해. <laughs> 내가 세 방은 이해해.
이게 무슨 일이요?
아, 방금 머리 맞지 않았나? 내 땅 머리 까진 거 봤는데?
아들님 뒤로 빼봐요.
A 램프 조심해요.
음. 어, 온다.
아들님 그냥 뒤로 빼요, 뒤로.
오케이.
더 뒤로, 더 뒤로.
어.
에이케이 어딨어?
안 가도 돼요, 아들님. 아, 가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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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<laughs>
아, 나 저거 저런 싸움 제일 못해가지고 일부러 핀 건데.
뭐야? 왜 놀랐네?
오우야.
어, 지금 큰일 날 뻔했네, 씨.
뒤에 K, 뒤에 K, 뒤에 K.
에이케이, 디에이케이.
아, 개웃기네.
아니, 왜 안 맞는 거야 방금 거?
아들님 가면 안 돼요. 아, 가야 돼. <laughs> 정글.
One jungle.
아, 씨발.
오, 뭐야?
잘 쏜다.
<laughs>
스테어 걸렸다, 스테어. 씨, 정부 잡으려는데.
아, 까비.
배트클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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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뒤에, 벽 뒤에. 아, 죄송.
아,
마켓.
마켓 하나.
마켓 둘. 하나 더.
아씨.
아, 뭐 저희한테 다 죽냐.
백사.
아. 마켓.
Faded chewing drugs like Pac-Man. T M G on your Walkman. You ain't
조심 제발. 어.
Take a walk, take a walk. You don't wanna push the buttons, take a walk. Take a walk, take a walk.
우와. <laughs> 우와.
아,
미쳤다.
아니 아저씨 그거 여기서 쓰기야?
와.
아유, 왜?
우와.
뺑이 없는데 어떡하냐고.
이야. 야, 방금 지렸다. 와. <laughs> 얘네 일코인 것 같은데?
윈도우 오퍼야.
아, 나 미친.
아, 씨발, 팔라스 잡으려는데.
풀어졌다.
일 대일.
오!
아,
오.
지렸다. 와.
아 배운 거 썼다.
<laughs> 아니, 왜 다 묘기하고 있냐, 씨발.
<laughs>
오.
쓱쓱쓱.
누나 하나 있어요?
커넥터 잡았어 한 명. C 사이트 있고.
혼자 버려줘, 밑에다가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어, 마켓. 마켓.
아 씨티 라스트.
오케이, 이런. 실시. 열!
아,
미쳤다, <laughs> 진짜.
야.
엠프로란.
어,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바로 잡아야 돼. 오른쪽. 나이스. 정글 오른쪽. 나이스. 정글 다운.
나
한 명 어딘지 몰라. No info. 근데 씨티
피스.
씨티 연막 아닌가?
가능성.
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 조심, 카운터 조심.
다행이다.
커넥터 하나.
커넥터. 오퍼야? 머리 받았다.
카운터 머리, 커일 로우.
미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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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
머리 까졌어. 티스폰 뗐다. 우리 아파트.
피숏.
피셔 플래시. 아, 정 떠졌다. 나이스.
있다. 이 새끼는.
커넥터.
정글 잡아줘야 되는데?
아, 너무 플래시.
나이스. 라스트 정글. 아, 라스트 아니야.
아니, 라스트 아니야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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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니야, 라스트 아니야.
한명 사이트 있다. A 사이트. A 사이트하고 정글이다.
어, 정글. 윈도우.
윈도우 해봐, 윈도우.
나이스. 윈도우 다운.
나이스.
사이트네.
사이트.
나이스.
나이스.
맞아, 씨.
고생했어요.
아
고생했다. 어. 이제.
점수 압수. <laughs>
어잉?